어린 무당을 만나 윤석열 정체를 숨기고 사주를 부탁했습니다.
이 사람 말이에요. 내가 사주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복잡해요. 오늘 새벽에 볼 땐 그냥 일반적인 사주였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물과 불이 섞인 기운이 보여요. 물과 불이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증기가 되든지 불이 꺼지든지 뭔가 아주 심상치 않은 기운이에요. 올해 안에 뭔가 크게 터질 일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사람이 올해는 뭔가를 계속 숨기고 있어요. 이게 그냥 숨기는 게 아니라 마치 밤중에 호랑이를 가두고 있는 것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자꾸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는 게 눈에 보여요. 꼭 뱀이 혀를 날름거리는 것처럼 주변을 살피면서 뭔가를 노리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이 그렇게 큰 일을 해낼 그릇은 못 되는 사람이에요. 그릇이 작아요. 찻잔에 바닷물을 담으려 하는 격이랄까. 그런데도 자꾸 시도하고 있어요. 주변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꼭 꿀벌들이 꿀을 빨아먹는 것처럼, 아니 말벌들이 그 사람 주변에서 뭔가를 노리고 있어요. 이 사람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그를 쥐락펴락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꼭 꼭두각시 인형처럼요. 이 사람은 자기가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실은 실을 잡아당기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 주변에서 이용하려는 기운이 너무 강하고 이 사람은 계속 휘둘리고만 있어요. 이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 사회적 위치나 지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처럼 보일 거예요. 꼭 높은 산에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 산이 모래성처럼 무너지기 직전인 거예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독이 되고 있는 거죠. 주변 사람들한테 휘둘리고 있어요. 연말이 되면 숨겨왔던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올 것 같은 기운이 아주 강하게 느껴져요. 저기 동남쪽에서 까만 구름이 몰려오는 게 보여요. 이 구름은 태풍을 몰고 올 거예요. 특히 가까운 사람들까지도 이 사람을 손절할 가능성이 높아요. 친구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등을 돌릴 거예요. 뱃속에 칼을 숨기고 있던 사람들이 칼을 빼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본인도 알고 있겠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이 날 겁니다. 가려운 곳을 긁으면 시원하지만 자꾸 긁다 보면 피가 날 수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그렇게 자꾸 긁고 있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말해줄게요. 이 사람, 감옥 인연을 가진 사람하고도 연결돼 있어요. 내가 본 바로는 감옥에서 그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지난밤 꿈에서도 이 사람이 철창 안에 갇혀있는 모습을 봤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관리를 못해서 결국 뒤통수를 맞아버리는 거예요. 꼭 뒷골목에서 갑자기 습격당하는 것처럼요. 지금 이 사람이 선택의 기로에 있어요. 갈림길에 서 있는데 한 길은 안개가 자욱하고 한 길은 번개가 치고 있어요.
어느 길을 선택하든 위험해요. 어떤 게 자신에게 이득이 될지 분명히 알고는 있을 텐데 그 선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머리가 그리 뛰어난 편이 아니거든요. 꼭 맑은 날 우산을 쓰고 비 오는 날 양산을 쓰는 것처럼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휘둘리고 있어요. 각시처럼 이용당하고 있는 거죠. 자꾸 욕심을 부리는데 결국 그게 오히려 더 나쁜 결과를 낳게 될 거예요. 꼭 욕심 많은 원숭이가 항아리에 손을 넣었다가 빼지 못하는 것처럼요. 허수아비 같은 사람이랄까. 겉으로 보면 멀쩡하고 평범한 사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아주 큰 문제를 안고 있어요. 이 문제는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조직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마치 작은 돌멩이가 큰 산사태를 일으키는 것처럼요. 이 사람은 원래 평범한 삶을 살았다면 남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권력을 쥔 순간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치 술 한 잔만 마시면 주체를 못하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누군가를 이끌어야 하는 자리에 앉아 있으니 그게 맞지 않는데도 계속 앉아 있으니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짧으면 올해, 길어지면 내년에는 자리에서 분명히 내려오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더 큰 일이 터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마치 엎질러진 물이 다시 담기지 않는 것처럼요. 내가 볼 때는 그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자기 그릇을 인정하고 빨리 내려오는 게 본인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훨씬 덜 피해를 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 참 안타까운 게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꼭 바늘로 찌르면 터질 것 같은 풍선처럼 자존심이 부풀어 있어요. 자기가 인정한 사람 아니면 절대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꿀에 발린 말만 한다는 거예요. 꼭 독사에게 수면제를 먹이는 것처럼 달콤한 말로 속이고 있어요. 그 때문에 중요한 순간마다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있어요. 진짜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 그 사람 앞에서는 말을 더듬고 실수를 자주 해요. 마치 시험 볼 때 갑자기 모든 걸 까먹는 것처럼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신뢰를 잃고 자꾸 나쁜 모습만 보여주는 거죠. 이 사람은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 욕심이 너무 과해져서 마치 물이 끓어 넘치는 것처럼 보여요. 그걸 본인은 모르고 있어요. 지금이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이 더 길어지면 결국 주위 사람들까지 위험해질 겁니다. 이미 상황이 너무 심각하게 나빠졌고 무언가 크게 터질 때가 되었어요. 마치 오래 묵은 부스럼이 곪아 터지기 직전인 것처럼요. 특히 사월쯤이면 큰 일이 하나 터질 거예요. 달력을 보면 그날이 붉은색으로 보여요. 그때가 되면 정말로 세상이 바뀌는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일들이 자기한테는 이득이 될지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과 사회가 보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마치 물에 기름을 부어 불을 켜려는 것과 같아요. 게다가 이런 움직임은 국제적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라 사태는 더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갈등의 규모가 커지면 권력 다툼으로 이어질 거고 이게 전쟁으로 번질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불꽃놀이가 아니라 산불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 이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그만둬야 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만들어 둔 상황이라서 과연 이 사람이 멈출 수 있을까 싶어요. 마치 달리는 말에서 내리지 못하는 기분일 거예요. 나는 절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이 사람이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들을 보면 멈추기보다는 더 큰 위험을 향해 달려갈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자기 운을 다 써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정말 생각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마치 어린아이가 불장난하는 것처럼 위험을 모르고 행동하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이 겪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욕심에서 비롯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까지 살아가고 있는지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어젯밤에 보니까 이 사람 앞날에 까만 구름이 잔뜩 끼어 있더라고요. 어쩌면 본인도 자신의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남을 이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인생의 기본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을 호의호식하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마치 다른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자기 밥상을 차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돈이 자기가 번 돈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해요. 이 사람이 진정으로 자신의 위치를 되돌아보지 않는 한 사태는 점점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썩은 상처가 점점 더 곪아가는 것처럼요. 이 사람은 왕이라는 타이틀에 너무 집착하고 있어요. 그 타이틀을 최대한 이용해서 자기 이득을 챙기려는 모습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요. 마치 기름 위에 떠있는 물방울처럼 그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요. 이 사람의 목적은 자기 세력을 키우는 데 있어요. 그런데 그 세력이 커지는 만큼 반대 세력도 커지고 있어요. 마치 저울의 양쪽이 균형을 이루려고 하는 것처럼요. 이 균형이 깨지는 순간 상황은 걷잡을 수 없게 될 겁니다. 보이는 것만 보면 굉장히 당당해 보이겠지만 사실 이 사람은 굉장히 위태로운 상태예요. 마치 얇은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요. 이 사람이 정치 쪽에서 돈을 벌어먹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반대 세력은 이 사람의 왕노릇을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오래예요. 이들 사이의 갈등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고 그 갈등의 조짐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치 화산이 폭발하기 전에 작은 지진들처럼요.
반대 세력이 이 사람을 끝까지 몰아갈 가능성이 크고 한국 안에서 이루어질 일들이 아니라 외부에서 더 큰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이 사람은 그걸 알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알면서도 그걸 포기하지 못하는 거죠. 왜냐고요? 그게 자기 커리어에 이득이 되고 돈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마치 독약인 줄 알면서도 계속 마시는 것처럼요. 본인도 이 상황이 위험하다는 걸 알지만 이미 너무 깊게 들어와 버렸어요. 마치 소용돌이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사람들이 욕해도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도 높은 자리로 올라가기 위해 자기들끼리 물고 뜯고 하는 상황인데 이 사람은 그걸 즐기고 있어요. 마치 닭싸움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처럼요. 이 사람 왕이라는 자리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 자리를 쉽게 포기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 자리가 아니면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건 마치 어둠 속에서 홀로 남겨진 것 같은 두려움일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능력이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 자신을 숨기려고 노력하는데 그럴수록 오히려 자기의 부족함이 드러나고 있어요. 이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어요. 양심이 있던 사람들은 이미 이 사람의 주변에서 떠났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폭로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 폭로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심각한 문제들을 내포하고 있어요. 이미 쏟아진 물 같다고 보면 돼요. 어떤 강변의 댐이 무너진 것처럼 이제 물이 넘쳐흐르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도 어느 정도는 그 위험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행동하는 이유는 그 모든 것들이 욕심에서 비롯된 거니까요. 이 상황은 단순히 개인의 욕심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작은 불씨가 큰 산불로 번지는 것처럼요. 이 사람, 처음에는 돈과 권력만 있으면 모든 것이 자기 편이 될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을 겁니다. 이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그걸 겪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이제는 그 고통이 자기에게도 닥쳐오고 있어요. 마치 부메랑이 돌아오는 것처럼요. 이 과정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얼마나 빨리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변화할 수 있는가입니다. 올해 아니든 내년이든 정말 큰 일이 터질 겁니다. 그 일이 터지면 이 사람도 망하고 주변 사람들도 모두 함께 나락으로 떨어질 거예요. 단순한 망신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큰 일이 될 거예요. 마치 폭풍우가 지나간 자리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처럼요.
용하다는 무당을 만나 윤석열 정체를 숨기고 사주를 부탁했습니다.
아이고, 이 사주를 보니 정말 걱정이 되네요. 이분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어요. 근데 본인은 아직 단단한 땅을 딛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마치 지진이 일어나는데 그냥 바람이 불어서 흔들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같아요. 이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구십 년대 말에 한 정치인의 사주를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이런 형상이었어요. 결국 모든 것을 잃고 감옥에 갔죠. 사람은 경고를 무시하면 더 큰 재앙이 오는 법이에요. 주변에서 균열이 생기고 있는데 애써 모른 척하고 앞으로만 나아가려고 해요. 이런 태도는 더 큰 낭떠러지로 이끌 뿐이에요. 경고는 항상 먼저 오는 법이에요. 이 사람의 발 아래를 보면 바닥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본인은 중심을 잡고 있다고 믿고 있어요. 이런 패턴은 자기 기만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마치 바다에 빠지면서도 나는 수영을 잘해, 괜찮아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자기 확신이 지나치면 위험해요. 사주에 손발이 묶인 형상이 나타나요. 스스로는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행동의 제약을 받고 있어요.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지만 그 손길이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제가 본 한 사업가도 이런 형상이었어요. 주변에 사람은 많았지만 정작 위기에 도움을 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진짜 위기가 오면 누가 남는지 보이게 되어 있어요. 대부분은 떠나게 되어 있죠. 돈과 관련된 부분을 보니 주머니에서 돈이 흘러내리는데 그 흐름이 마치 피가 스며나오는 것처럼 이상한 냄새를 풍기고 있어요. 이건 불법적인 돈의 흐름을 의미해요. 돈과 관련된 불길한 기운은 거의 대부분 법적 문제로 이어져요. 과거에 제가 본 거의 모든 사주에서 이런 돈의 흐름은 결국 법정에서 끝났어요. 돈의 흐름이 피처럼 보이는 건 진짜 나쁜 조짐이에요. 불법적인 움직임이 점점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 사람은 나는 다 알고 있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런 오만함은 사주에서 가장 위험한 신호예요. 교만은 항상 몰락 전에 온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의 사주에도 그 교만함이 강하게 드러나요. 스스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모든 통제력을 잃게 돼요. 자연의 법칙이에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고 있지만 눈빛은 흔들리고 있어요. 눈빛이 흔들린다는 건 내면의 불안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사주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곧 큰 변화가 올 징조예요.
뒤를 돌아보면 누구도 남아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믿었던 사람들이 차례차례 등을 돌리고 있지만 이 사람은 끝까지 나를 배신할 리 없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권력의 세계에서 영원한 충성이란 없어요. 제가 본 많은 사주에서 이런 패턴은 항상 같았어요. 높은 자리에 있을 때는 모두가 충성을 맹세하지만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순간 모두가 등을 돌리는 법이에요. 배신은 이미 시작되었어요. 자신을 감싸던 보호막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어요. 마치 얼음이 녹아내리듯 보호막이 사라지고 있는데 본인은 아직 단단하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육십 년대 말에 한 유명인의 사주도 이런 패턴이었는데 결국 모든 측근들에게 버림받았어요. 지금 남아있는 건 그동안 쌓아 올린 것들이지만 이미 바람 앞에 등불처럼 흔들리고 있어요. 제가 삼십 년 사주 봐오면서 이런 패턴은 거의 다 같은 결말로 끝났어요. 높이 올라갔던 사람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모습이었죠. 인생의 부침은 피할 수 없는 법이에요. 이 사람의 길은 이미 끝이 보이고 있어요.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 출구가 아니라 벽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마치 막다른 골목으로 들어서는 느낌이에요. 운명의 막다른 골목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이 사람의 경우는 너무 뚜렷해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수록 발밑이 꺼지는 느낌인데도 멈추지 않아요. 이런 고집은 더 큰 낭떠러지로 이끌 뿐이에요. 고집이 지나치면 재앙이 되는 법이에요. 이 사람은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법적 문제가 분명해졌지만 스스로는 여전히 이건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본 많은 사주 중에서도 이런 자만심은 드물어요. 마치 쓰나미가 오는데 그냥 작은 파도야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아요. 자연의 힘을 무시하는 건 위험한 일이에요. 불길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아직도 여기까지 불이 올 리 없다며 안심하는 태도예요. 위험 신호를 무시하는 건 더 큰 재앙을 부르는 법이에요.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소문과 증거들이 하나둘씩 연결되면서 이제는 피할 곳이 사라지고 있어요. 마치 그물이 점점 좁혀오는 느낌이에요. 진실은 항상 드러나기 마련이에요. 예전에는 감싸주던 세력들이 이제는 이 사람을 짐처럼 여기기 시작했어요. 권력의 세계는 냉정해요. 쓸모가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려지는 법이죠. 제가 본 많은 사주에서 이런 패턴은 항상 같은 결말이었어요. 한때 가장 신뢰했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등을 돌리는 법이에요.
이제 남은 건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는 헛된 기대뿐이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어요. 시간은 이 사람의 적이 되어버렸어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기대했지만 시간은 오히려 모든 증거를 드러내는 역할을 했죠. 이 사람이 무너지면 그를 따르던 사람들도 도미노처럼 줄줄이 무너질 거예요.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쓰러지면 그 아래 있던 모든 것들도 함께 깔리게 되어 있죠. 권력의 구조는 항상 연결되어 있기 마련이에요. 겉으로는 충성하던 자들이 가장 먼저 등을 돌릴 거예요. 지금은 숨죽이고 있지만 때가 오면 모두가 살아남기 위해 이 사람을 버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건 권력의 세계에서 늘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결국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배신당했죠. 기회만 엿보던 자들은 이 사람이 사라지는 순간 그 자리를 차지하려 할 거예요. 마치 사자가 쓰러지면 하이에나들이 몰려드는 것처럼요. 인간 세상도 다르지 않아요. 무너지자마자 측근들이 자리를 차지하려고 달려들었죠. 한때 탄탄해 보였던 기반이 이제는 모래처럼 흩어지고 있어요. 모래성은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결국 파도 앞에서는 무너지기 마련이에요. 결국 모든 것을 잃었죠.